드러머 되면 혹시나. 꾸동현아, 저거 갖고 놀아. 저거 잠시. 아빠가 지금 드러머의 어? 시초에 대해서 찍고 있잖아. 이 밥 안 돼.
꾸동 일로 와봐.
저기 실로폰 채도 있어.
응.
너 밥 안 먹었잖아. 먹는다며. 입을 넣으려 그러지.
응. 뜨겁겠다.
안 뜨거. 보온 아니야 이거.
아, 그래?
어, 찬밥이야 이거. 이거 유기농 쌀 그거 있었던 거거든. 꾸동밥만 했는데. 어, 꾸동 혹시 주방장?
깨알 같은 엄마 아빠의.
음. 꾸동 혹시 주방장? 아니 일식조리사? 초밥에 관심이 있어?
단지 배고플 뿐.
밥 먹었잖아. 어, 너 밥, 밥 먹니? 자. 푸는 건 또 봐가지고 흉내를 내려고. 손에 솥뚜껑 절대 안 나. 밥도 줄까? 아, 볼때기. 여기 밥. 아니, 밥은 안 먹어, 자기 밥은. 아니, 꾸동 잠시만. 엄마가 이렇게 해줄게. 여기 봐. 자. 밥. 끝. 다 먹었다. 오? 들어가네? 볼때기에는 밥풀떼기 못 차가지고.
<laughs> 냉장고 들어간다.
자, 가자, 꾸동. 드러머의 세계로. 자, 뚜껑 올려주세요. 뚜껑, 아이고, 뚜껑 덮어주세요.
밥풀.
뚜껑 덮어주세요.
콘서트야?
와! 잘했어요. 자, 뚜껑 덮어주세요. 와! 잘했어요. 자, 이제 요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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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뚜껑에 미련을 버리시고. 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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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알았다. 승질머리하고는. <laughs> 다 따라와. 어? 이상한 소리 나네? 이렇게. 자. 그렇지. 아, 뭐야, 넣는 거야?
동현아. 동현이 안녕.
동현 안녕 해줘. 아빠 안녕.
아빠 이제 그만 찍을래. 아빠 안녕.
빠이빠이 해줘. 꾸동 빠이빠이. 빠이빠이.
지가 끌어온다.